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오늘은 새로운 에피소드에서 한국 분들이 가지고 있는 유전자에 대해 토론을 하자고 이렇게
오랜만에 유전자.
음.
모인 거예요. 신기한 거 많아요.
위험한 주제 아닐까 싶은데.
위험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대단하기도 해요.
왜, 왜 위험하죠?
일단 뭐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한번 좀 보자. Oh my god. 일단 이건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 둘 다 너무 부러운 유전자거든요.
어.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냄새 안 나는 걸로 할게요. 왜냐? 건강한 피부를 그냥 피부과 다니면서 얻을 수 있는데 냄새 안 나는 거는 있어요?
왜냐? 어? 아니다. 요즘 냄새 안 나는 것도 그거 있어요. 한국에서
뭐?
아, 진짜로?
둘 다 가능. 여기 한국이야.
어머.
저거 바꿔?
바뀌지. 지금 생각이 바뀌었지. 그럴 수 있으면은.
눈이 갑자기 커졌어. 태어났을 때부터 일단 둘 중에 가질 수 있다면?
저는 무조건 건강한 피부. 여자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약간 외모?
건강한 피부?
이런 거에 좀 신경 쓰는 편이라 건강한 피부가 뭔가 사람도 건강하게 좀 더 밝게 보여주는 것 같아서 건강한 피부로 갈 것 같고 냄새는 내 생각에는 그냥 씻고 깨끗하게 잘 살면은 냄새가 안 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요?
근데 피부는 예를 들어서 여드름 너무 심하거나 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음,
좀 더 자신감 때문에 건강한 피부로 갈 것 같아요.
영국은 피부 아니면 냄새?
영어는 모르겠지만 저는 피부.
<laughs> 개인이 피부?
아, 피부도.
네, 비슷한 이유로 그냥
여기도 피부?
음.
저는 뭐 냄새에 대해서 뭐 불만은 들어본 적은 없고 그냥 눈치채서 얘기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어차피 외국인이니까 냄새 날 수는 있어요.
특히
어.
피부?
요새 나이가 좀 많아지니까 사람들이 자꾸 주름이
주름이?
음,
생긴다고 하고.
아, 어.
주름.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뭐 피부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적이 없으니까 그것보다는 냄새 안 나는 거는 향에 되게 민망한 사람이다 보니까 예.
민감하네.
음.
제 친구 중에 주변에 한 명이 있는데 뭘 하도 냄새 나요.
아, 그런 사람 있죠.
심각해요. 근데 그 친구도 사실은 되게 불편하고 불만이 많은데
그치.
음,
예전에 지나가다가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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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사람이 저기 그 한 명이 지나가는데 냄새 엄청 많이 나더라.
잘.
음,
제 친구한테 얘기는 안 했지만 말하기가 도 그렇고 선물로 데오드란트 주면은 나도 민폐 될까봐 주긴 했지만
음. 한국 사람들이 일단은 냄새도 안 나고 피부도 좋은 사람 진짜 많잖아요.
네.
진짜 얼마 전에 친구 한 명 많은데 진짜 이거 너무 약간 빛나주고 내가 이거 진짜 피부인가 너무 막 만지고 싶었어.
부러워 부러워.
남자분인데 화장도 안 하고 뭐 했냐 물어봤더니 세수만 했대. 너무 어이가 없어요.
짜증나.
그러니까요.
난 얼마나 많이 하는데 세수만 했대.
그러니까요.
역시 한국의 DNA가 뭔가 좀 있다라고 했는데 맞아.
음,
아시아 사람들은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사람들은 냄새 잘 안 나요.
맞아. 하더라.
그리고 피부에 대한 관리도 많이 하고 유럽 사람들은 특히 남자들은 올인원 제품을 아직도 많이 쓰더라고요. 하나만 바르면 끝이다.
아, all one 하나.
샴푸 할 때도 body wash랑 샴푸랑 되어 있는 거 또 많이
다 맞아요.
하나에.
써요. 근데 한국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따로 있어요.
맞아. 어,
뭐 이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네, 저도 늙고 있기 때문에 건강한 피부,
그래서 건강한 피부 선택하겠다. 음,
건강한 피부.
건강한 피부, 건강한 피부.
저는 냄새 안 나는 거.
이거는 자, 그럼 다음 주제 뭘까요?
갖고 싶은 거 뭘까?
잘 먹음, 매운 거 잘 먹음. 아우.
아, 전 둘 다 가고 싶은데. <laughs>
아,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뜨거운 거 진짜 잘 먹어요. 저 있기 때문에 전 진짜 잘 먹어요.
저는 절대, 절대.
어렸을 때부터 차도 많이 마셨고 그렇게 형은 저 <laughs> 진짜 잘 마셔요.
혀 없어요? 혀? <laughs> 구멍에.
그래서 제가 매운 거 잘 먹는 거는 선택할 것 같고.
이거 유전자예요?
맞아요.
먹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
혀에 있는 taste bud 다 죽인 것 뿐이죠.
그렇긴 해요.
아니거든요.
아메리카노 따뜻하게 식힐 때마다 항상 아 먹어야지. <laughs> 그러면 여기 다 타서 그 다음은 계속 하루 종일 맛이 안 나고.
<laughs> 맛이도 안 나잖아. 어.
저는 커피 먹을 때 이렇게 너무 뜨겁다.
어.
10분 기다렸다 뜨겁다. 그러면 막 본다. 그래도 다시 넣다 1분 뒤에 아 너무 식었다 못 먹겠다.
응.
커피 먹을 수 있는 기간은 되게 짧아요.
뭐야, 타이밍이 없네.
그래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가는 이유 중에는 그거 예, 너무 뜨거워서.
근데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굉장히 단순해요.
뭔데?
뭔데?
얼음 하나 넣어달라고 하면은 살짝 온도를
아 맞네 맞네.
오, 그러면 맛있어.
낮춰줘요.
그래도 그리고 한국 사람들하고 찌개 먹으러 가면 그들은 5분 안에 다 먹어보고
아, 근데 어때? 천천히 먹지.
맞아, 전쟁 전쟁 전쟁.
저는 시작도 못했다.
그래서 밥을 넣어야 돼. 그래 국밥을 먹어야 조금 더 차갑게 먹을 수 있어요. 매운 거를 잘 먹음이라는 게 저희 와이프가 매운 거 좋아하지만 살짝이라도 매운 거 먹으면 굉장히 고생해요.
응.
페페론치노나 뭔가 조그만 고추를 이렇게 넣었는데도 조금 맵네라고 해요.
저도 그러는데.
응, 맞지?
뜨거운 거는 나쁘진 않은데 둘 다 지나치면 안 되지만 매운 거는 사실은 많이 자주 먹으면 위가 염증이 생길 수 있어요.
아, 또? 안 좋지. 음,
적당히 먹으면은 몸에 좋아요. 또 대신 제가 알기로는 다이어트에 좋대요. 그리고 스트레스 수치를 낮춰줘요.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뜨거운 거를 조금 기다리면 그래도 식으니까 먹을 수
그렇죠.
그렇죠.
있는데 매운 거는 제가 아예 못 먹으면 예, 알 수가 없어요.
매운 거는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
먹을 수 있는 종류가 이렇게 많은데 매운 거 이만하면 제가 평생 먹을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어요.
매운 것도 약간 인도 음식 그 매운 카레
별로 안 좋아해. 그냥.
아,
먹으면 저 아무 문제 없는데
그 매움이랑
그것도 다르니까.
한국의 매움이랑 멕시코의 매움이 조금 달라서 그런 것도
다른
그러니까 여기는 일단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잖아요.
있어요.
어디 나라 어떤 매움이 있는지 말고 살짝이라도 뜨거우면은 못 먹는다.
그죠, 그치, 그치. 그럼, 아,
살짝이라도 매우면 좀 힘들다. 그 중에 하나 고르면은 저는 그래도 매운 건 잘 먹는
저도 매운.
나도 매운 거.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되게 맛있어 보이는 사진이 있는데 맛을 볼 수가 없어.
혀내놔, 혀내놔. 네.
그럼 얼마나 슬픈 얘긴데.
그렇죠. 그러니까.
매운 것도 그냥 연습하면 되지 않아요?
계속 연습을 했는데 이거보다는 올라가지 않아요.
그렇네.
다음 주제는
흥, 정,
흥 아니면 정.
한국 사람이
어,
네.
흥도 많고 정도 많고. 난 개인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정이 많은 거 많이 봤으니까 정으로 갈 것 같아.
음,
흥 있는 거는 얼마요 이런 거 말고
많이잖아. 막, 나 흥이 좋은 거는 모르겠지만 정이 많으니까 한국 사람들이 그거 볼 때마다 너무 따뜻한 느낌을 받았으니까.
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탈리아 사람들이 일단은 정 어느 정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음.
정스.
흥을 제가 별로 없어요.
흥이 없다고요?
네, 네, 별로 없어요.
이탈리아 사람들이 흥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탈리아 사람이네 이 사람
흥이 없어요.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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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
너도 흥 많아.
저는 흥이 많은데 정은 더 좋은 것 같아요. 정이 있으면 흥 있는 친구들 많을 수 있어요. 내가 정의로운 사람이면은 내 친구 주변에 한 명이라도 있을 수 있고 너무 많으면 또 지저분해.
음. 너무 힘들어. 음.
나 같은 애들 3명 여기 있다고 생각해봐.
그 어떻게
진행이 안 돼, 진행이 안 돼.
저는 흥.
흥이 갖고 싶어?
네. 흥 없어서.
저도 흥이 갖고 싶어요.
있는 사람들은
둘 다 봐봐요. 여기는 되게 활발하고 여기는 되게 차분차분하다.
아, 왜 흥이 있어? <laughs>
그런 얘기 하도 들어가지고 이제 흥이 좀 있으면 그냥 모르는 사람 앞에서 좀 이렇게.
그죠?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데.
응. 시장 가면은 제가 한국말 조금 하자면은 아이고 어디서 왔어 이렇게 혼자서 왔네 이렇게 하다가 밥을 엄청 많이 주고 아 이것도 먹어 이것도 먹어.
맞아. 특히 외국인이면 친해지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음식을 잘 먹었으면 좋겠다고 하거나 도와주거나 그런 거 많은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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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외국인으로서 자기 국가에서 안 살고 조금 외롭잖아요. 아무리 결혼해도 친구 있든 없든 누가 먼저 연락해서 나 잘 지내고 있는지 관심 가져주는 그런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요.
아, 응, 응, 음.
음.
관심 받는 건 공인가 봐.
저 흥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왔을 때 일단은 모든 것들은 다 뭔가 축제처럼 만드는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싶은데, 예를
관중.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들어서 그냥 우리는 그냥 술 먹을 때 그냥 술 먹잖아요.
다 신나게. 어,
근데 여기는 술 게임 하고, 그리고 학교에 갔는데 학교에서 축제 있어요.
어.
다 같이 으쌰으쌰 하고 춤추고 그러는 건데, 저는 그것도 처음으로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맞아, 맞아, 맞아. 어.
음,
느껴봤고.
맞아, 맞아.
음.
자, 오늘 이렇게 유전자 얘기를 했는데 일단은 개인적으로 진짜 이거 한국 사람들 유전자 갖고 싶은 것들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 줘야 되니까.
맞아요. 여기 안 나오는 것도 되게 갖고 싶은 게 많은데.
음, 많은데 맞아, 맞아, 맞아.
그렇죠. 그렇죠. 이건 문화적인 것도 있고 유전적인 것도일 수도 있고 그래서 아마 외국인들이 한국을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맞아. 유전자 있고.